자, 오늘 할 거는 요거트 스무디를 만드는 걸 할, 일단 준비할 재료는 첫 번째는 바이오 드링킹 요거트는 견과류, 뭐 하루 견과도 되고 이 각각의 견과들을 따로따로 구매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도 되고, 세 번째는 블루베리. 근데 이 과일, 과일이거든요. 블루베리만 한 게 아니라 뭐 바나나도 되고 어떤 그냥 과일 쓰면 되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블루베리를 씁니다. 왜냐면 이게 슈퍼푸드거든요. 토마토라던가 이런 걸 주로 쓰려고 하고 있고요. 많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지퍼백으로 되어 있어서 냉동을 했다가 오랜 기간 또 보관해서 좋기 때문에 전 블루베리를 쓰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하루 견과 뜯어가지고, 이름이 하루 견과인 이유가 하루에 하나씩 먹어야 되니까 하루 견과일 거잖아요. 이제 이렇게 봉다리째로 판, 인터넷에서 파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구매를 해서 쓰고 있어요. 어떤 제품인지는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, 원데이 오리지널 이십 그램이고요. 아몬드를 꼭 먹어줘야 된다고 하잖아요. 알레르기 있는 증상이 있는 분들은 조심해주세요. 이 믹서기용 밑에 여기가 믹서기의 그 모터 부분에 연결이 돼가지고 이렇게 갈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두 개 해주고 여기다가 이 요거트를 넣어줍니다. 이 요거트가 좋은 이유는 뭐 여-, 이것저것 있어요. 뭐 관련된 요거트 같은 게. 근데 칼슘이 십육 퍼센트거든요. 백 밀리리터당 십육이라는 거예요. 그러면 칠백이면은 한 백이십 퍼센트 정도로 엄청 상회하고도 남죠. 하루에 백, 백, 백 퍼센트를 저는 항상 먹어야 되거든요. 뭐 유산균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다라고 되어 있고 맛도 괜찮아요. 저는 플레인을 먹어요. 왜냐면 과일을 항상 섞기 때문에. 그래서 뭐 투 플러스 원으로 이마트에서 기획하는 에브리데이인가? 어, 이거 배달받아서 먹었던 거고, 유통기한 잘 살펴야 됩니다, 여러분. 네, 저는 <laughs> 이미 지나버렸네. 그래서 빨리 먹어야 됩니다. 근데 이, 아, 여러분 아시죠? 유통기한은 유통해야 하는 기한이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이 식품이 그, 이때까지 상한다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, 음, 그리고 유산균은 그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바로 반드시 그때까지 먹어야 된다 이런 게 아닙니다. 뜯어볼게요. 부어줍니다. 어, 요게 현미예요. 그리고 이게 렌틸콩이고, 그다음에 이게 호두. 뇌처럼 생겨서 호두라 하잖아요. 호두고, 그다음에 이게 아몬드. 그리고 요게 요거트 볼 안에 요거트를 넣은 거고요. 그다음에 이게 건 크랜베리입니다. 넣어줍니다.
아까 보셨던 블루베리 알이 이렇게 있죠? 먹다가 남은 거. 지금은 좀 많이 건조가 된 상태라서 원래는 근데 살짝 녹으면 물이 나와요. 물도 같이 넣으면은 되게 색깔도 예뻐요. 뚜껑을 보시면 고무 패킹으로 되어 있는, 제 건 고무 패킹이지만 뭐 다르게 이제 뭐 나온 제, 설계된 제품도 있을 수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믹서기에다가 이거를 돌려줄 건데요. 이제 순간적으로 가는 거는 밑으로, 위로 올려놓으면 고정이 되어 있죠? 그래서 계속 갈리는 거예요. 그래서 바닥에 고무 패킹이 있어서 얘를 이렇게 바닥에 대고 꾹 눌러주면 고정이 됩니다. 홈이 여기 있잖아요. 그리고 여기 홈이랑 딱 맞아야 되는 게 아귀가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딱 하면은 들어가고 얘를 옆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맞아요. 많이 돌렸다 싶으면 얘를 살짝 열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돌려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잘 안 섞이거든요. 한 번쯤은 이렇게 중질시켜서 그 재료들이, 갈린 재료들이 밑에 다시 가라앉을 수 있게. 그리고 재료가 소리를 들어봤을 때 재료가 막 갈리는 소리가 안 들리면 다 된 거죠. 뚜껑을 열어주면 아까 통 있잖아요. 이걸 씻지 않고 그 뭐 가 버리지 않고 이렇게 냅둬. 제가 지금 먹을 양만 넣어주면, 할 때도 약간 이렇게 흔들어서 재료를 공중에 띄워줘야 돼요. 다 쳤죠. 그리고 남은 거는 좀 마셔주고. 그럼 안쪽이 이렇게 보이잖아요. 이런 식으로 약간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스무디. 설거지 거리를 줄이기 위해서 이 버튼 누르면 바뀌는 거 아시죠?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빼 한번 헹궈 놔줘. 이 설거지 지금 하라는 게 아니에요. 이렇게 한번 해줘야 이게 눌러붙지 않아서 설거지를 하기가 좋습니다.